네, 구독자 여러분, 저희는 방금 전에 알로섬에 도착했고요. 한 45분 정도 됩니다. 쿠팡섬에서. 또 여기서 이제 한 차를 한 3시간 정도 타고 이제 열방을 향한 땅끝 기도원, 열방을 향한 땅끝 기도원. 지금 이제 정지 작업, 바닥 토지 정리 작업을 하던 중간에 지금 공사가 멈춘 상태인데, 가서 또 기도를 하고 1차 건축비 1억 50만 원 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. 속히 채워질 수 있도록, 속히 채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, 지금 오늘도 건축하고 있는 24호 원주민교회 건축비 1,450만 원, 또 23호 출입문 창문 내일 가볼 예정이고요. 280만 원 속히 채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